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수산주, 먼저 수산주부터 볼게요. 후쿠시마 폐수가 다음 주면은 여러분들 빠르면 다음 주에 강미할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그 오폐수로 인해서 테마가 갈 것 같으니까, 자, 동원수산 말씀드렸었죠. 동원수산. 자, 동원수산 먼저 시작하자고요. 동원산업, 동원수산 두 가지 다 보자고요. 자, 동원수산 이 패턴이요, 여기 자리하고 좀 비슷하게 느끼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때요?
아, 진짜 이쁘게 잘 왔다.
어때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때요? 요 자리가 요 자리 느낌이 안 들어요? 땅, 땅, 땅 느낌이 안 들어요? 자, 들어 보인다 1번. 자, 동원수산은 여러분들한테 먼저 여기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이쪽에서. 그죠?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죠. 올랐다가 내려왔죠. 그죠? 자, 여러분들 모양이 차트가 이 지금 오르기 전의 모습이 비슷해 보이죠. 여기 모습이. 여기서 이렇게 가까이 가보시면요, 요것도 보면요, 캔들이 올라갔다가 눌렀어요. 여기서 볼게요. 이거 동원수산 우리 깨끗하게 먹고 나왔죠? 2020년도에. 네. 난 이건 두 번, 이 동원수산에 이건 두 번 먹었, 두 번인가 세 번 먹었어요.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이 모양이 현재 모양하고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차트를 하나 더 켜볼게요. 자, 어때요? 이 모습하고 이 모습하고. 여기는 보지 마세요. 이쪽은 보지 말고 요 모양만 보세요. 단순하게. 어때요? 이 패턴은요, 옛날에 많이 썼던 패턴이에요. 2010년도부터 2017년도 한 6, 7년을, 7, 8년을 이 패턴을 모든 종목이 다 이 패턴을 썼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 패턴으로 가는 경우가 흔히 있다 없다, 흔히 조금 많이는 아는데 지금은 옛날보다는 많이 줄었는데 많이 나와요. 이게 이제 N자 패턴인데, 이 N자 패턴이 이 200일선을 뚫고서 뚫었다가 내려오면서 들어 올리는 패턴인데, 이런 패턴이 과거에 거진다 이 패턴만 만나면 갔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지가 않은데, 근데 지금 모양을 만드는 게 과거 모양으로 지금 가려고 하는 낌새가 보여서요. 동원수산 여러분들 관심 있게 뭐 추천해서 갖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갖고 가시고요. 뭐 여러분들 사주고 싶으면 사요. 동원수산. 아셨죠? 동원수산 사고 싶으신 분들 뭐 8,640원인데 안 사신 분들 사시고 싶으면 사. 재무구조 뭐 좋아요. 실적 좋고요. 작년 전년 대비 지금 실적이 잘 나왔어요. 자산 대비 36% 저평가고요. 2021년도 대비 22년도 좀 비슷하게 나왔네. 예. 근데 1분기가 적자네.
1분 적자지.
예, 예. 자, 어떻든 간에 작년 재작년은 흑자로 잘 나왔다.
제가 6월 초에 한번 상한가 갔다가 그쵸, 후쿠시마 기사 나오면서 있다가 예, 한번 상한가 갔었어요.
네?
저기 좀 조지점에서 6월 초에서 시간 외에서 상한가 갔던 것 같은데 예, 안 나왔었어요.
안 갔어요. 요거요? 이거 상한가 아니에요. 시간이에요. 그래서 예. 상한가는 안 나왔어요. 예, 이게 몇 프로 안 됐어요. 이게, 예. 10%인가 10몇 프로인가 그랬어요. 자, 일단은 1분기 적자인데 재무구조 들어가서 한번 보면요. 시총은 400억짜리 회사인데 자산은 1188억, 부채가 596억, 약 100% 정도 부채를 갖고 있고요. 유보율은 154%, 회사에 약 한 300한 7, 80억, 350억 정도 재고하고 현금하고 이렇게 갖고 있고요. 일단 테마성으로는 들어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어요, 굉장히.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매집도 했지만 이 앞부분 있잖아요.
네.
이 앞에서 2022년도 1월 달에 이때 올릴 때 얘네들이 좀 남겨놓고 판 것 같아요. 좀 여기에 물량이 그대로 좀 있는 게 좀 있다고 좀 느껴져요. 그래서 요번에는 좀 들어 올리더라도 이걸 최소한 이거 근처로 가든지 뚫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하지 않을까, 단기간에. 그래서 동원수산 여러분들 사고 싶은 분들 사요. 자, 망할 회사 절대 아니니까요. 그 다음에 한성기업이요. 자, 한성기업은 이 동원수산 갈 때 얘는 진짜 많이 갔어요. 과거에 언제? 2020년도에 3,000원짜리가 19,000원 갔어요. 6배 갔어요. 6배. 그리고 2022년도에 또 한 100% 정도 바닥에서 100% 한번 들어올렸고,
지금 자리는 되게 이쁘게 왔는데요, 지금.
얘도 지금 모습이 비슷해요.
예.
동원수산하고. 동원수산처럼 모습이 비슷하죠. 요거는 이제 쌍산을 만들어 이렇게 눌렀잖아요.
음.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한성기업이나 동원수산이나 움직임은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사시던 뭐 그거 사시던 현재가 추천은 5625 현재 자리 상관없습니다. 동원수산, 한성기업 오늘이 6월 28일 저녁 8시 매수 하셔도 상관없어요. 뭐 조금 내려오면 어때? 그러니까 나눠서 사요. 한 두 번. 사시고 싶으면요, 종가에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시는 거 종가. 한성기업이나 동원수산 종가. 날라가면 뭐 만약에 내일 확 날치면은 내비두고요. 아시죠?
<laughs>
시간에 상갔어요? 얘가? 뭐가? 우르노쿵님 뭐가 시간에 상을 가?
아까 동원수산 얘기하는 것 같은데 동원수산 맞아요. 시간외에서 상 한번 갔어요. 그 기사 났었어.
먼저?
어,
아, 먼저요. 먼저는 그 시간에서 상 가고 바로 빠진 거고, 오늘 말이에요.
응, 바로 빠졌지.
오늘.
아,
오늘.
아, 그쵸. 아까 동원수산. 어, 어.
자, 한성기업 뭐 시간 내에서 지금 찔끔 올라왔네. 그 다음에 동원수산 안 올라왔고요.
그 6월 7일 날 그랬어요.
자, 6월 7일 날 그날 그때 시간 내에서 상한가 한번 갔었어요.
6월 7일 날. 예. 어,
맞아요. 차트가 이뻐. 동원수산, 그 다음에 한성기업, 그 다음에 신라 SG, 신라 S, 신라교육, 신라 SG. 자, 신라 SG도 지금 모양이 비슷하죠. 근데 얘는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어요. 얘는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어서 얘는 빼자고요. 그리고 오로지 얘는 테마성이야. 신라 SG는요. 자, 신라교육은 차트가 이 지금 후쿠시마 테마를 갖고 있는데 얘는 안 움직였어요.
음.
얘는 내가 보기에는 자력으로, 나 실적 좋으니까 자력으로 움직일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지금 자리에서 한번 또 이렇게 가다가 한번 눌렀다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좀 내려오거든. 전저점 이 자리에 한번 깼다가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신라교육은 굉장히 저평가 우량주인데 이 부분까지 한번 눌렀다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새는요, 횡보에서 바로 치지를 않아요, 애들이. 예, 자, 자산 대비 71% 저평가고요. 시총은 1651억짜리인데 약 10% 당기순이익이 나오고요. 자산은 7천억짜리고요. 부채가 1,500억, 약 28% 부채가 밖에 없고요. 유보율이 6,800%라서 회사에 약 한 5,500억에서 한 6천억 정도 재고하고 현금이 그 정도로 갖고 있고요. 시총이 1,600억인데 한 6천억 정도 돼. 예, 현금하고 재고 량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솔직히 여기서부터 모으면 좋아요. 아니, 식품주가 아무리 저평가라도 자산 대비 71%짜리가 별로 저평가로 나온 회사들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 신라교역은 어마어마하게 저평가를 해서 투자 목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신다면은 지금 자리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나 지금 자리나 주식을 모으시면 얘는 분명히 다시 한번 이 15,000원을 향해서 언제든지 갈 수 있는 여력이 항상 얘는 열려있는 애도 아니다. 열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15,000원을 가도 얘는 저평가예요. 그래서 얘가 정상적인 가격을 받으려면 얼마까지 가야 되냐? 3만원은 가야, 지금 자리에서 3만원 가면은 그냥 뭐 또이또이도 아니고 그래도 싼 거예요.
음,
3만원 가도 3만원 여기요. 여기 가도 이 회사는 비싼 회사가 아니다. 그러니까 중장기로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얘는 주식을 매집한 거라고 좀 봐. 15,000원까지 올린 이유는 이거 매집으로 봐요.
음.
이 15,000원일 때 PBR이 얼마 나오냐면은 그래 봐야 지금에서 30% 올라가니까 PBR이 약 0.4, 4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은 0.4로면은 60% 싼, 저 15,000원 가도 60% 싸다. 3만원 가든 35,000, 이 앞 전고점을 가야 자산하고 1대1이야.
그쵸.
이 자리를 가야.
거기까진 가겠지.
그러면은, 그럼 이거 가요, 항상.
어.
항상 이제 이 주식이라는 거는 최소한 조그만큼의 프리미엄이라도 받으러 가요. 어느 회사든지. 나중에 보면은 뭐 0.8, 0.20 뭐 이렇게 나오는 회사도 시간 지나면은 프리미엄을 받으러 얘네들이 간다 안 간다 꼭 가요. 그래서 이 자리는 얘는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이 자리를 향해서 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 알아서 하세요. 뭐 나 그냥 부동산이다 생각하고 주식을 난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내리면 사. 누르면 또 사고 누르면 또 사고. 그래서 그러니까 5일선 21선이 우상향 틀 때 지금 21선이 약간 하락세로 보이죠. 지금 21선이 이렇게 조금 휘었어요.
음.
내려왔어요. 그러면은 21선 우상향 틀면은 21 우상향 틀면은 우상향 틀면 그때 타이밍 잡고 사실 분 사셔도 돼요. 자, 신라교역 21선 우상향 시 매수. 돈 많은 분들은 이런 건 21선 우상향 틀면 그냥 묻어놓고 보지 말아야 돼. 그래서 한 150% 가면 그때 한번 쳐다보고 팔을까 말까 그때 고민하는 거야.
음. <laughs>
주식은 솔직하게 그렇게 하는 게 정답이야.
맞아요.
좋은 회사 만났을 때는. 자, 신라교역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CJ 씨푸드.
CJ 씨푸드.
자, CJ 씨푸드 이 수산 테마에서 얘가 항상 대장 역할을 많이 해요.
맞아요.
근데 이 친구는 이 동원수산 이런 거 비해서 많이 올라갔어요. 2,400원짜리가 지금 4,200, 4,300원까지 갔으니까 약 80% 올라갔으니까요.
80% 올라.
얘는 또 갈 거예요. 근데 올라간 거 하지 말자고요.
매력 없잖아.
그 다음에
사조산업.
사조산업,
사조 오양, 사조산업 이렇게.
사조산업, 사조 오양, 시푸드, 사조산업, 사조 오양 이렇게 보면 돼요.
사조 시푸드도 있고요.
자, 사조 여기서 최고 괜찮은 차트가 사조 산업하고 시푸드가 괜찮은데 한번 볼게요.
산업이 괜찮은?
워낙 사조그룹은요 돈이 워낙 많은 회사예요. 하남시 땅이 사조그룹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로 땅이 많아요. 그리고 충청도에도 땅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고요. 얘네가 스키장도 있고 사조 스키장도 있고,
음. 저기 어디야? 남양주 쪽에 원래 거기 천마산 그 사조 리조트였잖아요. 그게. 예.
얘네 땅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사조가. 그리고 사조산업 볼까요?
자, 얘네들은 다 저평가예요. 볼 것도 없이 회사가 자산 대비 61% 저평가고요. 2010억짜리 회사인데, 뭐 마진율이 당기순이익이 800억, 영업이익이 500억 나오는데 20% 이상 마진 보여요, 얘네들은요. 부채비율은 83%, 유보율 뭐 1900%. 뭐 저평가에 돈도 엄청 많아요. 이 사조 애들은. 그냥 차트만 보면 돼요. 그래서 싼 자리만 들어가면 되는데 어느 게 좋은가 한번 보자고요. 둘 다 비슷해요. 지금 차트가
어, 예.
사조 오양 한번 볼까요? 다 비슷해요. 지금.
자, 그리고 지금 사조산업이 또 한편으로는 지금 주가가 타이밍이 괜찮은 게 뭐냐면요. 얘네가 작년에 저거 했어요. 기업 승계했어요.
아, 그래요?
아들한테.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서 아마 주가 낮은 상황에서 이제 했겠죠? 그러니까 작년에 지금 낮았잖아요, 지금. 예, 예. 그 상태에서 그랬다가 그리고 나서
그러면 얘네들 이제 세금 벌려고 또 움직이겠네.
그렇죠. 지금 국세청에서 작년 9월에 그래서 세무조사 한번 들어갔었거든요.
그러면은
탈세 없었는지. 예.
얘 재산세 이 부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을 거예요. 사조가.
예, 예.
그러면 주가 부양해서 주가에서 돈 벌어갖고 세금 내려고 마진을 갈.
그러니까 아마 여기서 아마 승계하고 그리고서 한번 들어 올렸었겠죠?
예.
그리고서 이제 지금 세무조사 맞으니까 지금 내려온 거죠. 예.
자, 사조는 좀 20, 잠깐만요. 안전하게 들어가는 주인이 바꾸면요, 이 리딩하는 팀도 바뀌어요. 그래서 스타일이 바뀌어요. 이 과거는 아버지가 데리고 있던 직원들 패턴인 거고, 아들이 들어오면 또 아들이 이 직원을 바꾸기 때문에 패턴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 자, 사조는요, 61선만 봅시다. 자, 사조 시리즈는요, 61선 우상향 보면 우상향 트는 거 보고 들어가자고요. 지금 60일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60일 우상향.
사조 시리즈는요. 그렇게 보고 시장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조는요. 앞에서 보면은 보편적으로 재무구조 좋은 애들은요, 바닥에서 60일선 따라만 들어가도 괜찮아요. 그래서 역배열 나와갖고, 역배열 나와갖고요.
음,
일봉상에 역배열이 나온 상태에서 60일이 우상향을 트는 모습을 역배열에서 지금 역배열 이렇게 나왔잖아요. 여기도 여기가 계속 역배열 나오는데 60일이 꺾어지는 자리가 이쯤 된단 말이에요. 여기 뭐 쌍바닥을 한번 이렇게 들고 또 이렇게 올리는데 60일을 이런 자리, 우상향 트는 자리, 이런 자리에 여러분들이 찾아서 들어가면은 안전하게 이 좋은 기업들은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조 관련주들은 역배열 나와서 60일이 이제 200일 기준에서 역배열이 나왔을 때 60일이 우상향을 트는 자리만 쫓아 들어가셔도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우량주는 그렇게 싸우셔도 괜찮아요. 근데 급등주는 또 틀려요. 하지만 이렇게 사조 같은 경우도 우량주면서 급등도 잘 쳐요, 얘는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매너가 좀, 이 차트가 매너를 어느 정도 좀 만들어 주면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지금 이 차트를 박스라고 볼 수, 여기서 이렇게 들어올릴 수도 있는데 속임수를 한번 여기서 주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크게 안 벗어난다면은, 이 자리만 안 벗어난다면 이렇게 한번 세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사조 시리즈는 여러분들 60일선만 우상향 틀어도 그러면 내가 따라갈게, 이런 마인드로 싸우시면 돼요.
맞아요.
예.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조는요.